뿔난 놈 천번 내놔도 머리에 뿔났습니다. 뿔나. 머리에 뿔났습니다. 모질이 길어서 바람 불어서 모질이 섰습니다. 저희도 오라고, 저 블랙팬도 오라고. 뿔났습니다. 뿔나. 다 쌌어? 들어가라. 들어가. 금방 줄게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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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 줄게. 동탄이를 이 안에 가뒀습니다. 들어가. 들어가. 동탄이가 이 안에서 잡니다. 영리한 놈 춥게 여기가 딱 들어 따뜻합니다. 안에. 자, 깜빡. 탄이 풀고 들어가. 들어가. 들어와. 들어와. 자, 들어와. 나와. 물이랑 밥이랑 다 있지? 불났놈. 머리에 불났놈. 머리가 서서 모질이 너무 깊게 얼마나 길라고. 특장만 특장만. 문 열어주라고. 문 열어주라고. 들어가, 들어가. 야, 들어가. 야, 이리 와. 들어와. 빨리 와. 머리에 뿔난 놈들아. 빨리 와. 머리에 뿔난 놈들아. 들어와. 빨리. 이 도깨비들이냐. 이거 들어와. 머리에 뿔나갖고. 빨리 와. 물 있어? 물 충돌하고. 밥. 음, 밥 충돌하고. 들어와. 자리 잡고 앉아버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빨리. 들어가.
네, 백신을 다 마치고 이제 옆에 방으로 가서 청소를 하겠습니다. 저 새끼들이 나무를 다 물어 뜯어버리네. 네, 네 개 다 마쳤습니다. 네 마리 다. 내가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. 이게가 내가 키운다는 얘고, 색깔이 더 진하죠. 얘가 약간 연합니다. 색깔이 더 빵이 좋고 더 좋아 보입니다. 얘가. 예. 그래 얘가 좀 더 예소해 보입니다. 예, 꼬리는 뭐 어떤 놈이 좋을지 모르고 저는 이놈을 키운다 하겠습니다. 이놈이 제가 키운 거고, 얘는 예, 얘가 이제 남학개입니다. 얘가 예, 남학개. 예, 아주 색깔이 좋고 아주 그 한국하고 한국가 부견이어서 범이 부견이어서 이렇게 색깔이 좋은 겁니다. 자, 이리 와봐. 얘도 아주 색깔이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얘가 더 짜임이 좋고 이 남학개가 짜임이 좀 떨어집니다. 그러나 도찐 개찐입니다. 얘가 더 짜임이 좋고 얘 비룡이가 짜임이 좀 떨어집니다. 얘가 훨씬 짜임이 좋습니다. 얘 오령입니다. 이거 반려견으로 키우면 아주 좋습니다. 말도 잘 듣고 얘는 교감이 잘 되는 아이들입니다. 얘는 흑룡이 새끼들이라. 이제 옆에 방으로 와서 청소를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나왔네. 아이고, 탄이가 새끼는 잘 나. 이 탄이가 금강이도 났습니다. 탄이가 연우도 났습니다. 연우 여기 오지 말라니까 절대 안 옵니다. 연우야, 아빠 봐봐. 연우야. 연우 쩌가 있네. 안에 들어가 자고 있네. 연우야. 아, 얘도 탄이가 났습니다. 얘도 탄이가 났고 얘도 탄이가 났습니다. 얘는 두 배에서 나왔고 쟤는 첫 배에서 나왔습니다. 연우는 얘가 났습니다. 자, 얘는 그냥 평범한 개입니다. 예, 백탄이고 탄장이 백탄이잖아요. 얘는 탄장이 황탄입니다. 자, 보시면 황탄입니다. 얘는 자, 예, 제 황탄입니다. 황탄입니다. 이렇게 탄장이. 얘는 백탄입니다. 아주 얘가 키가 크고, 예, 뭐 강발은 그렇게 넓지 않고 보통 개나 암놈으로서는 큰 개입니다. 키가 크고 그래서 새끼를 이렇게 잘 낳습니다. 물론 부견도 좋아서 그러죠. 쟤도 이제 낳고, 그래서 얘는 또 이렇게 낳고, 이렇게 해서 우리 대 다 줄깁니다. 이 밑으로. 쟤 둘이는 아니고.